이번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흩어진 나그네의 비밀입니다. 성경 말씀을 한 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사도 베드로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들었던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먼저 서두에 그는 뭘 말하고 있느냐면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오늘 이 다섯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 그랬습니다. 흩어진 나그네. 이것을 다시 이 흩어진 나그네에 대해서 베드로는 뭐라고 그랬느냐? 택하심을 받은 자다. 택하심을 받은 자. 누구의 택하심을 받았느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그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일꾼들인 것입니다. 오늘 이들의 그 배경은 이들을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택했느냐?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그랬어요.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우리 지역의 생명의 말씀 운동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먼저 미리 아시고 우리를 택해 주셨다. 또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큰 은혜를 입었어요. 나의 정체성은 뭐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에요. 예. 누가 택했느냐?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러한 아주 귀중한 계획을 세워서 미리 저와 여러분들을 다 아시고 선택해 주셨다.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완전히 씻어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8장 33절에도 보면 바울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누가 하나님의 택한 자를 송사리요. 하나님의 택함은 이렇게 완벽하다. 예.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우리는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 이런 택함 받은 나. 오늘 우리 동산의 성도들은 다 이렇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어요. 성경 한 절 더 볼게요. 2장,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에요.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그랬어요. 예. 우리를 이렇게 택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아름다운 덕, 이 복음을 선포케 하려고 우리를 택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귀한 비밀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택했다는 말은 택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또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생명 살리는 전도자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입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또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한 그 초대교회의 중직자들처럼, 초대교회 중직자 중에 빌립처럼 우리는 이 복음 가지고 흩어진 자, 생명의 운동하라고 우리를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여기서 빌립은 흩어진 자로서 생명의 복음을 전했는데 더러운 귀신이 떠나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여러 가지 많은 핍박도 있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여러 가지로 복잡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사명, 구원받은 자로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우리는 흩어진 나그네, 이 귀한 비밀을 우리 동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구원 주시려고 택해 주시고 또 택한 저희들을 통해서 지역을 살릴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전할 자로 우리를 택해 주심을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는 이 주님의 큰 섭리와 계획 속에서 가장 중요한 생명 살리는 복음 전도 운동에 앞장서는 최고의 전도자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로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이 언약 속에서 237 전도를 누리는 세상에 답을 주는 우리 동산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